역대상 십구 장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함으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믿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상네 대 곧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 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 에셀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하닷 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다윗의 삶을 보면은 그 주변에 여러 사람들이 또 다윗 곁을 따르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가장 가까이는 또 군사적으로 도움을 주었던 그런 용사들이 존재했었고, 또 때로는 다윗이 왕이 됨에 있어서 방해하였던 그런 세력들도 존재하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늘 자기 곁에 있는 사람들 사랑으로 대하였고 또 대적들까지도 묵묵히 참으며 기다리는 그런 삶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다윗의 삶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기뻐하셨고 또 다윗에게 놀라운 은혜들을 그의 삶 가운데 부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 본문에서도 살펴보았지만은 다윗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고 또 모든 전쟁 가운데서도 승리토록 도와주셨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 주변 나라와의 관계 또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 보면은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암몬 자손에 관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새로운 왕이 등극하게 되어졌다 기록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왕이 된 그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일찍이 다윗 왕에게 은혜를 베풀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죽게 되어졌던 이 나하스 왕, 다윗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었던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아마도 다윗이 이방인들로부터 은혜를 입었던 것은 사울에게 쫓김을 당하는 그런 시간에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무튼 다윗 왕 입장에서는 그 암몬 나하스 왕에게 큰 은혜를 입었던 것을 기억하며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어지자 또 그 나라의 조문 사절단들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이전에 받았던 그 호의에 대하여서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람 사람들, 암몬 사람들은 오히려 다윗의 호의에 대하여서 잘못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암몬의 신하들은 왕을 찾아가서 이야기하기를 지금 다윗이 이렇게 사절단을 보낸 것은 그 당신의 아버지의 그 호의를 받아들이고 감사의 마음이 아니라 지금 이 암몬의 여러 주변 모습들 또 들어와서 여러 정황들을 살펴서 틀림없이 암몬을 쳐 들어오기 위한 그런 작전이다, 그렇게 일러주게 되어집니다. 결국에 그 암몬 왕도 신하들의 의견들을 받아들이게 되어지고 그 다윗의 마음을 전혀 모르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어집니다. 결국에 암몬 왕이 어떤 행동까지 하게 됩니까? 사 절에 보면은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그 사절단으로 온 사람들 그들의 수염을 깎았다 표현합니다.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사무엘하 말씀에서는 수염의 절반을 깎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복도 볼기 중앙까지 잘랐다고 하는데 의복을 엉덩이 부분까지 잘랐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그런 모습이겠습니까? 이런 행동은 상대방을 완전히 무시한 처사이며 또 상대방을 욕보이게 되어지는 그런 행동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도 이 소식을 들은 이후에 얼마나 큰 충격이겠습니까? 왕이 보낸 사절단이다, 즉 왕의 권위를 나타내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절단에게 했다는 것은 곧 왕에게 했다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다윗에게 충동하는 것이며 또 다윗에게 전쟁을 일으키고자 했던 그런 마음이다 보게 됩니다. 암몬은 다윗의 이와 같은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분명 다윗이 우리들을 공격할 것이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자신들의 힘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렇게 여겼던지 이웃 나라였던 아람을 찾아가서 돈을 주고서 여러 병사들을 사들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서는 두 나라가 힘을 합쳐가지고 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암몬이 그 아람과 연합하게 된다면은 분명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확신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미 암몬 왕이었던 하눈은 다윗을 우습게 봅니다. 자기가 왕이 되자마자 자신감을 갖고서 자기들의 힘을 가지고 주변 나라를 정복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착각에 빠진 것으로 여겨집니다. 더군다나 아람의 도움을 구한다면 전쟁에서 반드시 이길 수 있을 것이다 확신을 갖게 되어졌고, 연합하여서 그 다윗에게 공격을 시작했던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 전쟁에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암몬과 아람이 연합하여서 나오게 되어졌지만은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도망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어집니다. 도망친 이후에 아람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힘을 갖고 있는데 우리 다시 한번 힘을 모아 가지고 군사를 재정비하여서 두 번째로 한번 공격을 해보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십팔 절에 보면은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아람이 재정비하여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되어지지만 결국 그 전쟁에서 실패하게 되어집니다. 십구 절을 보면 하닷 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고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전쟁에 있어서 최종적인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처음 공격을 감행하고 또 전쟁을 시작했던 민족은 바로 암몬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람은 지금 동맹국으로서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첫 번째 실패하고 난 이후에 아람 스스로가 왜 우리가 실패했던가 더 군사를 모아가지고 또 전쟁을 벌였지만은 비참하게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실패한 이후에 아람이 깨닫게 되어진 것 무엇입니까? 더 이상 이제는 우리가 암몬 자손을 돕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다윗 편에 서게 되어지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아람 편에서 볼 때 그 전쟁에 있어서 어느 편에 서는가 아주 중요합니다. 잘못된 편에 섰을 때, 실패한 편에 섰을 때, 그때는 결국은 같이 망하게 되어지는 그런 결과가 벌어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비단 어떤 사람들과의 전쟁뿐만이 아니다, 영적인 전쟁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느 편에 서게 되어지는가? 흔히 우리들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내가 이 땅 가운데서 또 영적 전쟁 가운데서 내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영적 전쟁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내가 승리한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늘 우리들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그런 위치, 내가 늘 하나님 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올바른 기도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중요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기도할 때도 나의 목적을 위하여서 또 나의 뜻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하나님의 뜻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편에 때로는 서지도 않으면서 그냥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며 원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이것은 잘못된 그런 생각이지 않습니까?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든지 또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그것을 먼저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있는 자, 하나님의 뜻을 찾는 자, 구하는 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심을 우리가 절대 잊지 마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은 그는 늘 주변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푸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도 끝까지 보호하였고 또 훗날 사울 곁에 있었던 사람들, 다윗의 신하들은 다 죽이자고 말하지만은 오히려 다윗은 보호하고 그들까지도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무프 삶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사울 가문에 있어서 그 왕족의 씨라고 볼 수 있는 므비보셋에게도 늘 큰 은혜를 베풀었던 그런 다윗의 삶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암몬의 왕이 되어졌던 하눈, 다윗은 신하들을 보내어서 조문을 하게 되어지고 또 화친을 하며 또 앞으로 정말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되어지는 그런 좋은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윗이 순수한 동기를 가지고 사신들을 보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눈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받아들이지를 않게 되어집니다. 그 다윗의 호의에 대하여서 거절하게 되어졌고 결국은 전쟁을 통하여서 비참하게 실패하게 되어지는 그런 삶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다윗의 그 사랑, 그 은혜, 호의를 받아들인다는 것, 이것이 행복이고 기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함을 통하여서 오히려 큰 화를 자초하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 비하여서 다윗의 호의를 받아들였던 자들, 대표적으로 므비보셋 같은 경우에는 그 왕궁에서 보호를 받게 되어지고 편안히 살 수 있으며 또 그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어지는 삶이 되지 않습니까? 그 다윗의 호의에 대하여서 감사함으로 받는 자들에게는 은혜가 되었지만은 받지 않았던 하눈과 같은 사람은 큰 실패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도 여전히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손을 내미시고 또 사랑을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 손을 우리도 붙잡게 되어지고 그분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면서 그분을 절대적으로 의존하게 되어진다면 더 놀라운 은총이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대하여서도 뿌리치며 거절하게 되어진다면 그 인생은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면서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한다. 또 우리에게 너희들이 기도하라. 내가 응답해 주시겠다. 또 늘 호의를 베풀어 주시겠다 말씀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서 그 호의에 감사하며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나에게로 나아오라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오늘도 감사함으로 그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또 그런 기도들이 오늘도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의 삶을 통하여서 보여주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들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늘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다윗의 삶, 그것을 잘 받아들였던 자들에게는 은혜였지만은 거절했던 자들에게는 오히려 큰 화를 자초하였던 그와 같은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또 호의를 베풀어 주시며 또 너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하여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오늘 또 놀라운 은총이 있음을 저희들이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또 무엇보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늘 우리들을 보살펴 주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늘 우리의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주의 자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의 모든 삶 가운데서도 전능하신 우리 주님을 높여드리게 하시고 또 무엇보다 주님과 깊이 있게 교제할 수 있는, 또 주님의 뜻을 알아가며 또 주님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부르짖는 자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풍성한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시고 또 모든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육체적인 면에 있어서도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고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아름답게 자라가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만 높이며 하나님만 찬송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